수연아, 이게 뭐예요? 우와, 비주얼. 자, 우와, 팔찌하면 진짜 재밌겠다. 소리가 나. 딸랑딸랑딸랑딸랑딸랑. 우리 수연이 팔찌하고 싶어요? 예쁘게 만들 수 있는 팔찌예요. DIY. 직접 만드는 거랍니다. 우리 수연이는 아직 애기라서 엄마가 만들어줄까? 3세부터 가능은 하지만 우리 공주가 아직은 손이 아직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만들 수 있는. 아, 예뻐. 아, 예뻐. 색깔 핑크라서 너무 좋아해. 우리 수연이. 어, 와, 신난다. 와, 박수, 박수. 신난다. 와, 히히히히히히. 와우. 흔들흔들, 치카치카. 와우, 와우. 재밌어. 아, 만들면 되게 예쁘겠다. 그치?